에서가 야곱과 갈라져서 가나안 땅을 떠나서 8절에 보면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였더라. 그래서 세일 땅으로 갔다 그랬어요. 그 세일 땅은 요단강 동편 쪽에 이제 있는 곳인데 오늘날은 이제 요르단 쪽 이쪽의 땅인데 가나안 밖이다 그랬어요. 소유가 풍부해져서 서로 거주할 수 없어서 가나안을 떠나서 세일로 들어갔다 그랬어요. 이것은 마치 롯과 아브라함 사이에서 풍부해지니까, 소유가 풍부해지니까 갈라져서 롯이 뭐 볼 것도 없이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고 아브라함이 얘기했지만 자기 목축 소유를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 쪽을 택해서 간 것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부자가 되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영적으로 볼 땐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현대 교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살만해지고 먹을만해지고 부가 더해지니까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를 떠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거 써보고 싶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사람이요, 지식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돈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걸 써보고 싶거든요. 소비해보고 싶거든요. 여러분 백화점 가서 좋은 물건 살 수 있는 돈이 있으면 이 쇼핑하는 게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지. <laughs> 얼마나 좋겠냐 말이지. 좋은 차 타는 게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은 집 사는 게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지. 그래서요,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사람의 속에 세상신이 있잖아요. 세상의 걸 좋아할 수 있는 부귀영화 권세를 좋아하는 게 이렇게 백발백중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부활신앙이 되기 전에는 그게 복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그렇게 시험하시고 테스트하시고 아들까지 바쳐보라고 그랬는가 하면 진짜 하나님만 사랑할 거냐 그러냐. 여러분 이거 아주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속에는요, 부활신앙이 돼서 주님의 주권이 인정되지 않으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만족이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만족하시면서 신앙하시지요? 수십 년간 신앙을 했는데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그러다가 인생 송두리째 뺏기고 광야의 출애굽 1세대들 모양 불만족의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인생이 허무한 건지 몰라요. 솔로몬 왕이 부귀영화 권세 왕권 뭐 1,000명의 궁녀 다 누려봤는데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누리자, 조금만 더 누리자. 그러다 나중에 보니까 인생 끝날 때쯤 보니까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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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도다. 그걸로 끝나는 게 인생이에요. 이게 우리는 당대를 살아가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아이 난 그렇게 안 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안 되겠지 그럴런지 모르지만 아니에요. 예외 없어요. 그러다 다 속고 사단에게, 사단은 속이는 자 아니에요. 속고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인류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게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말씀을 상고해야 되고 이걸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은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인지 몰라요. 그렇지 않으면요 백발백중 넘어가나요. 목사고 뭐고 직분이고 상관없어요. 세상신이 속에서 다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냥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기준 이걸 가지고 판단하지요. 그러니까 백발백중 다 넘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신앙한다고 하는 것은 주님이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간다는 것은 이 여기 땅만 살고 끝나는 목숨의 삶이라면 상관없지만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니까, 영원한 천국을 모르니까, 천국이 어디 있어? 당신 봤어? 가봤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건 뭐 그렇게 살 수, 세상이 다니까 세상 걸 위해서 목숨 걸고 그럴 수 있지만 주님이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누구든지 믿을 수 있도록 해줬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 걸 증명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면서 땅에 속한 자하고 똑같은 삶을 산다고 그러면 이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우리가 주일날 살펴본 것처럼 이 땅의 것만 목적으로 사는 사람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고 그랬어요. 세상의 걸 마음껏 누리지도 못하고 마음에 찜찜하면서 부담감이 있으면서 그러면서 그냥 할 수 없어서 그래도 예배해야지 부담감을 일으키는 그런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걸 보장해 준 것을 믿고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해서 뒤에 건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해서 부름의 상을 향해서 침노하면서 달려가는 신앙하는 것이 이게 기독교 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짧은 인생에 초점을 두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생을 허락하시려고 주님이 죽고 사셔서 우리 안에 주인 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세상에 이 돈이 있고 명예 있고 권력 있고 이게 소유가 풍부해지면 다른 사람을 품어가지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을 하고 그걸 확장을 해야 되는데, 주님이 주인이 되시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그거 지키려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떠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거이 더 소중한 것 같아서 롯이 그랬고 오늘 에서가 그랬고 후대 사람들 다 여기에 속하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을 떠나는 거, 이게 뭘 떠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신앙의 자리를 떠나는 것이, 말씀을 떠나는 것이, 구체적으로 예배 자리를 떠나고 기도의 자리를 떠나고, 한국교회가 지금 기도의 자리들 많이 떠났고 코로나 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예배 자리도 많이 떠났고 점점점 떠나잖아요. 왜? 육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혼 때문에 그러 떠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렇지 않다 말이죠. 이거 잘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부자가 된다, 권력자가 된다, 능력자가 된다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약한 자를 택하셔서 강하게 하시고 미련한 자를 택하셔서 하늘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없는 자를 택하셔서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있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질 것 같고 그런 사람들, 약한 자들 택하셔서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원리를 깨닫고 이게 믿어져서 이걸 누리는 신앙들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자족하는 신앙하라고 그랬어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 바벨론성 마귀 따라가다가 바벨론성으로 멸망하는 길로 가는 걸 몰라요. 조금 더 조금 더가 아니라 있는 그 자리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제 죽어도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고 이제 주님이 오시더라도 천국이다 말이지. 영생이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에 참여하는 자다. 이게 믿어지는 신앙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서의 족속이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오늘 이 에서의 이제 족보, 또 20절에 보면 세일의 족보, 이걸 왜 이렇게 성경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아닌데 이걸 자세하게 써놨는가? 그 이유가 있어요. 세일 땅에 가서 세일 족속, 세일 땅에는 원래 호리 족속이 살았는데 호리 족속하고 이 에서 족속하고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융화돼 버린 거예요. 섞여 버린 거예요. 이 에서의 족속 사람들이 여기 족장이 그 에서의 부인이 셋이라서 엘리바스 아들을 통해서 이제 아내 아다를 통해서 난 족속이 있고 르우엘을 통해서 난 족속이 있고 여기 바스맛을 통해서 난 족속인 족장들이 있는데 족장들이 14명이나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건 뭘 얘기하면 이스라엘의 지파 12지파보다 더 번성했다는 거예요. 족장이라는 것은 맨 처음엔 가장의 의미였지만 나중에 이제 번성하니까 적어도 1000명 이상을 거닐 수 있는 추장이나 족장 이런 단위로다가 했다는 거예요. 근데 족장이 이렇게 많았다는 건 족장감이 많았다는 거예요. 출중했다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탁월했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리더감이 됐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재산도 번성하고 가문도 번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일 땅에 가서 남의 땅인데 원주민이 호리족속인데 그 호리족속들을 갖다가 지배를 한 거예요. 정복을 한 거래요. 이게 하나님이 허락하시긴 했지만 신명기 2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세일 땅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2장 5절에 그랬고 신명기 2장 12절에 보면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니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정복한 것처럼 이 에서가 그 세일 땅을 갖다가 정복했어요. 근데 하나가 됐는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정복을 하고 다스린 것 같은데 겉으로 볼 땐 그런데 문화적으로 볼 때나 영적으로 볼 때는 그 밑으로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다. 왜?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에 정복, 돈으로 정복할 수 있고 지식으로 정복할 수 있고 뭐 권력으로 정복할 수 있고 있는데 이 겉으로 단 정복한 것 같은데 속으로 단 하나님 따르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영적으로 정복이 안 되면 그냥 밑으로 사단에게 굴복한 거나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도 가나안 정복한 것 같은데 하나님 지키고 말씀을 지키지 않으니까 그 밑으로 들어가서 바알 섬기고 우상 섬기다가 나라가 망하는 꼴로 그래. 하나님은 거기서 가나안 땅에서 영원토록 축복하시려고 그랬는데 영적으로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니까 정복한 것 같은데 밑으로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다. 그런 말씀이. 세상에 성공하고 소유가 많고 권력이 많고 가문이 번성해서 세상에 이게 성공이에요. 이게 다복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고 빛과 번쩍한 것 같은데 영적으로 보면 마귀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바벨론으로 가는 거예요. 절대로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것만 번성했다, 많다, 이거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믿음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나안 땅 안에 거해야 돼. 말씀 안에 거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와 평강이 있고 영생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말씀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그게 에덴 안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 뜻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쳐놓으신 울타리가 있단 말이죠. 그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합쳐져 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났냐. 여기 놀라운 비밀이 하나 있는데, 그 에서의 처 중에 부인 중에서 하나 25절에 보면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니, 오홀리바는 아나의 딸이며, 그래서 오홀리바니는 에서의 부인이 됐었는데 호리 족속이고, 그래서 그 오홀리바니의 아들들이 족장이 되는 거예요. 그 밑으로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부인이 돼가지고서 믿는 집으로 시집와서 남편 따라가면 그건 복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된 분들 있지요. 그런 분들은 남편을 날마다 업어주라고 그랬지요. 그게 복이니까. 그런데 이게 남편이 믿음이 없으면 믿음의 집안에 태어났는데도 신앙을 지키지 못하면 안 믿는 여자가 들어오면 그 집안이 어떻게 돼요? 믿는 집안이 안 되는 거예요. 같이 그냥 나자빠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이건 불행한 거지. 지금 에서가 그런 꼴이 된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여기 보면 22절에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그래서 에서의 아들 중에 엘리바스가 이제 큰아들이었던 것 같은데, 엘리바스의 부인 중에 부인 첩이라고 그랬는데 이 12절에 보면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그 에서의 후손 중에서 호리족 속에 그 딸을 데려다가 첩을 삼았는데 그게 딤나인데, 딤나의 자식이 아말렉이고 그게 아말렉 족속이 됐다, 족장이 됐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16절에 보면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 그러니까 아말렉 쪽이 번성했는데 이 아말렉 쪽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아말렉 쪽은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대적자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아주 무서운 거예요. 에서가 야곱하고 형제고 이삭의 자손 아니에요. 그런데 믿음을 지키지 못하니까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자기만 죽는 걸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대적자가 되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맨 처음 이스라엘 친 뒤에 와서 이 노약자들, 어린아이들을 친 족속이 아말렉 족속 아니에요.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그 물리치라고 하면서 대대로 내가 아말렉 족속과 싸우겠다. 왜 이게 마귀의 자식이 됐다는 거예요.
사울왕 때에도 아말렉 쪽을 쳐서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는데 그걸 순종하지 않고 물질을 탐나가지고서 그냥 놔뒀는데 사무엘이 와가지고서 그 아말렉 족속의 족장이었던 아각을 쳐 죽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도 진멸이 안 됐어요. 나중에 포로기 때 이제 바벨론으로 멸망하고 쫓겨가고 그럴 때 그때 에스더 때에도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르드개나 다 죽이려고 그랬는데 싹 다 죽이려고 했는데 그때 하만이 누군가 하면 아말렉 족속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대로 싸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누구였냐? 이삭의 자손에서 나왔다. 이삭의 자손 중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끔찍한 일이 나왔다. 성경에 그런 일들이 종종 나오는데 이거는 옛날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똑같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어디냐? 가족들에게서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멀리 있는 사람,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 그런 일이 있겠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의 36절에 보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자기 집안 식구 중에서 믿음이 없는 사람, 온전히 거듭나지 못한 사람, 부활의 믿음이 못된 사람, 이 사람이 원수 노릇하는 거예요. 왜 꼭 그렇게 새벽기도 나가야 되냐? 왜 십일조 해야 되냐? 왜 주일날 꼭 나가야 됩니까? 우리 자녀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거 감당할 수 있어요? 그거 굉장히 힘든 거예요. 믿음의 자손에서 그런 일이 나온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어떻게 안 믿는 사람이 볼 때는 어떻게 부모 형제 자식을 더 사랑해야지, 하나님 비지도 않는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먼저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뭐 한다고 십일조 한다고 그러면서 거기다 더 바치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마귀의 자식이 돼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멸망의 길 지옥으로 가는 걸 누가 아냐 그런 얘기예요. 영의 세계를 성경을 통해서만 알고 말씀을 통해서만 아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구별 안 돼요. 오늘날 기독교에 안티 세력들이 많은데, 기독교를 반대하는 세력들이 많은데 그 안티 기독교 세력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하면 교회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신앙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신앙을 하는데 잘못된 신앙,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서 세상적인 판단 기준 가지고 세상의 이성과 지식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신앙하는 줄 알고 영이 거듭나지 못해 중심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걸 모르고 바른 신앙이 안 됐기 때문에 자기 판단 기준 가지고 교회 사람들 보고 믿는 사람들도 보면 온전치 못하잖아요. 도덕적인 판단 기준, 윤리적인 판단 기준 갖다 들이대고 선악법을 갖다 대면 부족한 거 모자란 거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비판하고 그러는 거예요. 안 됐다, 안 됐다. 그 틀린 얘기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신앙은, 기독교 신앙은 늘 말씀드리죠. 선악법이 아니라 은혜와 사랑의 법이라고. 여러분, 은혜와 사랑의 법이 아니면 나만 살아남을 사람이 없어요. 다윗이 살아남습니까? 바울이 살아남습니까? 베드로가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탕자처럼 뭐 집안 망신 다 까먹고 재산 다 망고 돌아오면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게 이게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그 기준 가지고 하느냐 하느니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죽고 남도 죽이는데 쓰임받는 거예요. 여러분, 판단하고 비판하는 거 똑똑한 거 아니에요. 미련한 거예요. 아주. 자기도 속고 남도 속이는 거예요. 자기도 죽고 자기 자식도 죽이고 주변 사람들도 죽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절대로 그러지 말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순종하는 길로 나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에서 족속이 왜 이렇게 됐느냐 하면은 그거 가문이 번성하기도 하고 소유가 풍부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더 잘 섬겨야 될 거 아니에요. 이삭의 자손이면. 그런데 주님이 주인 되시지 않고 말씀의 중심이 안 되면 다 이렇게 세상 신에게 속아서 당하는지도 모르고 당하고 자자손손 죽는 길로 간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거 역설적인 말씀입니다만 잘 구별하시고 하나님 앞에 세상의 부, 세상의 성공, 세상의 출세 그걸 부러워하지 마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우리가 인생 어디까지 왔어요? 저도 하다 보니까 60대가 됐잖아요. 여기 더 잡순 권사님도 계시는데 그거 그냥 어하면 똑같이 우리가 가는 거지. 뭐 나는 특별해서 뭐 가만히 있고 가면 뭐 저기에도 예수님이 백말 타고 오셔서 나만 특별히 구원해 주시고 그런 거 없어요. 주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자족하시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신앙하는 거, 이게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야 돼요. 신앙의 계보를 이어가는 거, 이게 중요한 것이지 세상에 성공했다 출세했다 그거는 잠시 잠깐이에요. 여기 에서의 집안이 이 집안 가문도 번성을 해서 자손들도 아주 번성을 해서 족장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스라엘 족장은 12지파인데 이건 이 에서의 지파 족장은 14명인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더 번성했다는 거예요. 에서가 번성할 때 야곱은 별거 아니었어요. 그렇게 번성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된 거지.
가나안 땅 정복한 나중에 수백 년 후에 된 일이지, 빨리 된 것 같고 좋은 것 같은데 빨리 된 게 하나님 없는 빨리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빨리 죄악으로 갔다 그러니, 빨리 멸망으로 간다 그러니, 절대로 이걸 부러워하지 마시고 믿음 꿋꿋하게 잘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신앙하는 모양만 갖지 말고 형식만 갖고 속에는 사단의 세상신에게 속고 속고 따라가는 것처럼 하지 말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부활신앙을 중심으로 사모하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면서 도마처럼 돌이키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잘못되고 모자라고 부족해도 깨달았을 때 그때 돌이키면 은혜라고 그랬죠. 그게 복음을 따르는 사람이, 처음부터 알고 따라오는 사람 없어요. 다 모자라요. 부족해요. 영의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이 계시해주고 깨우쳐 주지 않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지금 신앙을 하지, 우리가 뭐 잘나고 우리가 탁월해서 그래서 신앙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세상 신에게 백발백중 다 넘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심령으로부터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뜻이 뭔지 하나님의 관점, 말씀의 관점으로 비추어서 아닌 건 돌이키고 중심으로 바른 신앙하려고 그러면 나는 안 되지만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다스려 주셔서 집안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목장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가 되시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화평케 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복된 일꾼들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룻과 같은 모압 족속 같은 여인들이라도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고 하나님의 백성가 들어오면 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에서처럼 믿음의 가문에 있다가도 아브라함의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야곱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밖으로 뛰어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죽으러 가는 거예요. 반대로 하면 안 된단 말이죠. 우리가 그걸 잘 깨닫고 우리는 믿음의 가문에 태어나고 믿음의 안으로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복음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이걸 믿음의 계보를 잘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말씀 따르고 성령 따르는 건데 말씀을 따르고 성령을 따르는 걸 어디서 가르쳐 주냐? 예배 시간에 가르쳐 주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 오늘도 찾으시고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깨우쳤으면 오늘 여기 자리에서 돌이키세요. 다음으로 미지 마세요. 조금 더 조금 더 미련 갖지 마세요. 조금 더 조금 더 할수록 굳어지고 에서의 집안처럼 이긴 것 같아. 세상적으로는 조금 더 이긴 것 같고 조금 더 부자가 되고 조금 더 번성한 것 같은데 이게 영적으로 다 휩쓸려 들어가는 거, 이걸 어떻게 아냐 그런 얘기. 절대로 방심하지 말고 말씀이 진리니까 말씀 따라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고 314장 <clears throat> 찬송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찬양하겠습니다. 부활신앙 및 성전 건축을 위한 기도 제목 민수기 14장 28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